평가원. 일단 얘도 진수 조건을 먼저 보셔야 돼. 십이 다시 십이 번. x는 일보다 크고 사분의 칠보다 커야 되죠. 둘 다 진수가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그럼 일보다도 크고 사분의 칠보다도 크면 결국 진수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사분의 칠보다 커야 됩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 로그 부등식을 풀 텐데, 그러면 밑은 둘 다 삼이고 진수끼리 곱해주면 되지 그냥. 자, 그럼 우변에 써있는 삼도 밑이 삼인 로그로 표현하면 이십칠이죠. 삼의 세제곱이니까. 자, 근데 밑이 일보다 크지. 증가함수입니다. 증가함수니까 그냥 로그 띄워버리면 되죠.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될 거예요. 자, 맞죠? 전개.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칠. 이거 일로 넘기면 이렇게 되겠지. 이거 뭐랑 뭘로 되니 근데? 사, 오, 사, 일, 사, 오. 뭐 되는 게 있나? 일단 이렇게 인수분해가 어렵더라. 십이랑 이 안 되고. 뭘로? 오, 사, 이십.
오하고 마이너스 사요.
응?
오하고 마이너스 사.
오하고 마이너스 사면 되나? 천재다. 아, 인수분해 어려워. 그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이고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하면 마이너스 십일 나오죠. 사이범위니까 이렇게 될 텐데 얼척없이 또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최종적으로는 진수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 골라내야 되죠. 그러면 사분의 칠보다 크고 사 이하가 나와야겠지. 그러면 몇 개 나오니? 이, 삼, 사, 세 개 나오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제가 푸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진수 조건을 놓치지 말라고. 그냥 여기까지만 냅다 풀고 뭐 정수가 뭐 네 개구나 다섯 개구나 그냥 맘대로 자기 맘대로 풀어내시면 안 되고 진수 조건 꼭 생각해 주시고.